오늘 말씀 여기지. 할렐루야.
아멘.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무슨 내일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교만 속에 빠져있는 거만한 자라는 걸 우리는 잘 몰라요. 그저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내 은혜로 살아가는 양 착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 안 해요. 잠언 27장 1절에 보면은 오늘 내일 일을 우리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내가 사는 양 자꾸 내 중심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인간 중심의 엉뚱한 생각들이 나와요. 그리고 마태복음 6장에 가도 내일 일을 내일 염려하고 오늘 살아라. 마태복음 6장 34절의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계획도 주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근데 평시에 이제 제가 은혜를 받고 난 뒤에 깨달음 주시고 뭐요? 마음에 아파하는 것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덮어놓고 기도만 하시라 그래요. 기도만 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보다도 기도를 더 열심히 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것이 나는 그렇게 체험은 못 해봤습니다마는 어떤 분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러 갔더니 소낙비가 떨어지니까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목사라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왔던 이 양반들이 무슨 저 정골판에 콩 튀듯 그냥 빨딱 일어나던 거야. 그러면 날 살리라고 하산하는 모습을 봤다고 그러면서. 근데 그것만 봤으면 그 얘기거리가 안 돼. 그런데 내려오미 보다 보니까 바위 밑에서 무당들이 촛불 켜놓고 기도하는 거는 비가 오든 말았든 전혀 간섭 안 하고 하고 있더란 얘기예요. 그럼 기도를 어느 님이 더 해요? 그래서 덮어놓고 기도만 하라 그랬는데 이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냐 아니면은 합당치 못해서 귀신이 받아가는 기도냐.
이거를 우리 목회자들 저 자신부터 구분하고 바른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늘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 그에 대한 은혜를, 저는 저에 대한 설교입니다. 내가 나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상대에게 전하는 기도, 말씀이지, 나는 다 잘났는데 이래 제 입술을 통해서 전해드리는 말씀을 듣는 자만 그것이 해당되는 거로 착각하지 마세요. 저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이 강단에서도 내가 내 교회를 맡겨준 그 강단에 올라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그거를 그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뭐냐면은 요한복음 9장 31절에 보면은 두 가지 기도가 나와요. 그 외에도 잠언에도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주시면은 서로 나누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있고 하나님의 외려 기도를 함으로써 더 징계에 가까운 기도가 있다는 것을 전혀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마가복음에 오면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는 죄 문제를 해결하러 왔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해놨고, 마가복음에 오면은 세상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첫 말씀이 1장 15절에 보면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래요. 그럼 이 말씀이 회개되지 않는 자는 복음을 믿을 수도 없고 복음이 오시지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린 그거는 그냥 거릴 듯이 뭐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러고 말아요. 근데 이거는 저한테 엄청난 충격을 주신 말씀입니다. 과연 내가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로 규례로 딱 정해놨어요. 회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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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느헤미야 9장 1절로 6절까지가 이제 주를 만나서 주 여호와를 만나는 그 과정을 4분질 4분질 4분질로 가르쳐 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옷을 찢으면은 죄라는 것을 레위기에 나와 있고, 요한복음 19장 23절에 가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에요. 그 옷을 네 갈래로 찢어놓고 그에 대해서는 관심이 전혀 없는 이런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럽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지 못해서 예수, 예수, 예수만 하다 보니까 미국 교회도 다 망해가고 있고 유럽 교회는 아예 문 닫다시피 해서 전부 교회로 지어놓은 것이 술집으로 팔려나가고 이상한 것으로 쓰임받아서 그냥 없어지다시피 돼 있고 결국 조금 남아있다는 거 뭐 얘기를 들어보니 그래요. 그거는 독일에 이제 교회들이 조금 남아서 조금 구실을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미국도 1900년대에 만들어놓은 성경에 여호와를 싹 빼버렸대요. 그리고 그걸 주로 바꿔놨답니다. 주로 바꿔놓는 거하고 여호와하고는요, 이거 이제 할 시간도 없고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도 그거를 주로 바꿔놔가지고 여호와만이 구원주로 오셨다고 이사야 43장 11절에 못을 박아놨어요. 그러면은 그리스도 여호와 여호와 하는 이 외에 어떤 구원의 길이 있다 이러면은 그건 전부 성경을 벗어난 저들대로의 멋대로지. 오늘날 종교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로마서 3장 4절에 보면은 인간은 전부 거짓말쟁이고 10절에 보면은 의인은 한 사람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전부 벌레 구데기다 하는 말씀이 욥기 25장 6절에 인간에 대한 정의를 내려놨어요. 그러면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거기서 벗어난 인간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의인인 양 착각하고 이제 살아가고 있고, 에베소 2장 1절에도 보면은 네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래요. 죽었는데 기도하러 올라가서 장로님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어떤 목사님 기도하는 죽을 뻔한 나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죽을 뻔하는 없어요. 죽었다 살았다 이뿐이지. 그런데 죽을 뻔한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기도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기도를 들을 때마다 참말로 안타까운 마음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전부 누가 받아가느냐? 죽을까 하노라에 귀신이 받아가는 기도가 고린도전서 10장 20절의 기도예요. 이 기도를 드리고 앉아가지고 나는 기도에 응답이 왔거니 하는데, 내가 한 2년 전부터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기도 제목이 의인의 기도 제목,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의 기도 제목, 이게 똑같다 보니까 의인의 기도는 오늘 이제 말씀대로 나누겠습니다만은 기도를 들어주시니까 같은 제목이 나오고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자기네들 기도들은 그게 응답이 된 줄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럼 그분들이 그렇게 되니까 다시 더 뭐를 깨닫고 뭘 해보려고 하는 이런 지혜 지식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전혀 없어요. 좋은 예로 은혜 받았다 그랬는데, 은혜는 누가복음 1장 28절에 보면은 주께서 함께 하셔 주셔서 주로 말미암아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이 다시 거듭나서 주가 함께 하여 주실 때 이게 은혜예요. 그럼 주가 언제 오시느냐? 이제 금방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내 죄를 하나님이 규례대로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단뿔에서 내 죄를 짓고 내 마음과 양심의 뿌림을 받아서 내가 새 피조물로 바뀌어졌을 때, 그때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 자기 피로 내 생명을 살려주셨기 때문에 오시는 그것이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역사로 일어나는 것이 그리스도 주예요. 그것이 누가복음 2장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오실 때 누가복음 2장 11절에 보면 구주로 오셔요. 그 구주가 바로 그리스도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거 지금 어떻게 시간 다 돼? 저 뭐요? 다시 그쪽으로 갈 시간은 없고, 다만 오늘 본문 말씀이 뭐냐? 요한복음 9장 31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고, 주님이 받는 기도, 귀신이 받는 기도, 이것을 말씀 속에서 찾아서 한번 구분해 보도록 서로 은혜를 나눠봅시다. 요한복음 9장 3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잘 들으세요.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에 보면은 경건은 우선 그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경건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말고 이 입 조심하고 또 고아와 과부를 사랑해주고 아껴줄 줄 아는 것이 경건이다, 이래 말씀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내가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주신 말씀대로 내가 진리에 순종해서 내 양심을 깨끗하게 할 때 영혼이 깨끗하게 돼서 거짓이 없는 그러한 사랑으로 너희는 내 형제를 사랑해라, 피차 뜨겁게 사랑해라 그럽니다. 이것이 참사랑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랑을 가진 사람은 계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요 사도가 되더란 얘기예요. 이것이 마가복음 12장 30절 31절에 하나님께 대한 계명, 31절에 이웃에 대한 사랑, 이것이 더 큰 계명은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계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은혜까지 우리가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돼서 정말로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게 될 때에 이제 오늘 읽어드린 이 말씀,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그러면 내가 경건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드리는 기도는 주님이 여기서 듣는데요, 안 듣는데요? 죄인의 기도는 안 듣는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덮어놓고 가면은 기도합시다 하고 기도를 하고 앉았어. 그럼 들어보면은 회개란 말씀은 말로만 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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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했지. 에베소서 1장 7절 십자가에 달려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자기 피를 흘려주신 그 구속의 피는 한 방울도 쓴다는 그 규례들의 자백은 없고 덮어놓고 회개해라 해놓고는 기도하자 그러니 그 회개는 하나님이 받는 회개는 아니에요. 이거를 이제 또 내가 시간 나는 대로 말씀을 드려야겠는데, 오늘 제가 응답받는 기도 중에서 어린애들 같을 때 주님이 받아주는 오병이어 때의 기적과 같이 어린애일 때는 그냥 다 들어줘요. 이것이 누가복음 18장 1절로 7절까지의 과부의 부르짖음이요. 근데 18절에 가보면은 택한 자의 부르짖음을 어찌 주님이 안 들어주시겠느냐. 들어주시는데 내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합니다. 이게 다 제 무슨 말씀이요? 택한 자가 부러지고 부러진데 말씀을 들어주셨는데 응답해 주셨다 이거예요. 근데 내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면 믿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주님께서 부러지고 부러진다면은 어린 믿음일 때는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듯이 그렇게 잘 들어주셔요. 이것이 믿음의 전도에 오늘날 대한민국을 봐도 그렇고 중국 가서도 그런 현상은 너무 많이 나타나는 것을 80년대에 내가 들었어요. 그때 들었을 때는 그게 무슨 소리인지, 중국은 뭐 많이 나타나고 대한민국은 아직 안 되는 것 같다. 그래 왜 간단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 중국에 갔다 오신 선교사님이 뭐라고 하느냐면 중국에서는 그때는 아마 80년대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막진 안 했었어요. 가서 교회가 있어가지고 안수하고 이러면은 우리가 초대교회 때 대한민국에 일어났던 대로 그 붐이 말도 못하게 일어난대요. 근데 그 목사가 한국에 와서 안수를 해보면은 전혀 무반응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에 대한 지혜 지식을 조금씩 주어서 <laughs> 듣고 깨닫고 보니까 믿음의 수준입니다. 어린애일 때는 하나님이 내가 예수다, 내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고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사복음서를 봐도 그래요. 중간을 넘어가서는 말씀의 역사를 자꾸 강조해 가셨지, 표적에 무슨 병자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물론 다 하시요. 그것을 뭐로 하시느냐? 말씀으로 하신다는 걸 갖다가 자꾸 나타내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 16절, 17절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귀신 쫓아내고 병자 고치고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것을 말씀으로 하셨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말씀이 내 속에 과연 시편 104편 15절에 양식으로 가지고 있는 말씀이 상당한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얼마나 우리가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있느냐 이거예요. 제가 초창기 때 아니 목회를 시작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는 그냥 붙들고 기도하고 이러면은 역사가 잘 일어났어요. 그런데 지금 말씀을 이제 자라나야 하는 그 시점이 와가지고 지금은 기도를 해보면은 그런 식의 기도는 반응이 없어져. 이 말씀을 붙들고 부러지질 때는 응답을 주시더란 얘기입니다. 오늘도 지금 말씀에서 뭐냐 하면은 내 속에 말씀이 계시면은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구하면은 그대로 주시겠다는 말씀이, 아이고 또 시간이 다 돼가네. 요한복음 5장 7절에도 그런 말씀을 주셔요. 뭐냐면은 네가 내 안에, 예수님 안에 있고 내 말이 네 안에 있으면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봐라. 그러면 다 주시겠다 그럽니다. 근데 왜 우리는 구하는데 응답이 없느냐 이거예요. 오늘날 안타까운 현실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회개된 말씀이 내 속에 가지고 있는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은 응답을 받고 하더라도 나는 종이라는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나를 나타내지를 않아요. 이것이 뭐냐 하면은 누가복음 17장에 가면은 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종은 내가 없어요. 내가 해놓고 전부 주인한테 영광을 다 돌립니다. 근데 돌린다 해놓고는 전부 내가 나타나. 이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그 열매는 그 사람들의 모인 걸 가보면은 서로 종놈이 모이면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죄인 중에 괴수가 돼서 모였다면은 내가 없기 때문에 전부 섬기는 자가 돼요. 그러려면은 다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 현실을 저부터도 아직도 거룩 거룩 거룩이 미처 가지 못한 경건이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 나를 나타내고 내 머리를 나타내는 염소 짓을 하려고 달려든다 이겁니다. 그러나 다른 건 뭐냐? 나는 철저하게 그들의 피로 규례를 알아서 4분의 1, 4분의 1들의 그 은혜대로 나를 씻어서 내 자리를 찾고 찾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하고 좀 다르다면 다를 겁니다. 그래서 내 자리를 안 잃으려고 몸부림을 치며 가요. 그래서 어떨 때는 기도를 하다 보면은 정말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되면은 통곡도 터져나오고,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의 죄가 내 죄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회개를 시켜서 그 십자가를 나한테 지게 만들어 놓고 통곡을 시켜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종인데 무슨 내가 나타날 수 있어요. 주인이 하인 보고 너 저 이웃집에 쌀 한 가마니 갖다 줘라 해가지고 갖다 주고 나니까 어째요? 쥐가 쌀을 갖다 주냐? 묵상하는 양반들이 왜 자꾸 생기나? <laughs> <laughs> 그게 뭐야? 주인 이름을 싹 빼버리고 지가 가서 자랑감에 가졌냐 하는 것이 오늘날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모습이다 이겁니다. 그것이 누구냐? 바로 나예요, 나. 빌립보서 2장 4절에 남의 허물을 보고 내 죄로 회개하고 내 죄를 내 죄로 회개해서 너 기쁨을 찾아라 그럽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자, 범사에 감사하라. 아니구나. <laughs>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기쁨을 잃지 말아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 항상 기뻐함을 내가 유지하고 행할 수 있는 것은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뭐냐? 히브리서 5장 7절에도 보면은 예수님도 간구와 심한 통곡으로 나를 일으켜 세우셔서 부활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믿고 심한 통곡으로 기도를 드려요. 그래서 경외, 하나님을 섬기는 그 경외, 경외하심으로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내가 뭔데 금방지기, 예? 예수님 따라가는 기도를 안 하고 뭐 응답을 받았다? 죄송하지만 제가 보건대는 안타까웠게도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귀신이 받아가는 기도지 그 기도는 응답의 기도는 아니라고 저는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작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주고 대답을 해주시는 응답의 기도는 마태복음 5장 44절 45절에 주는 의인 악인에게 햇빛 내려주고 비주는 그 기도가 아니라 요한복음 14장 12절로부터 14절에 보면은 응답의 기도가 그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12절은 나보다 더 큰 일을 하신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고 13절 14절은 경외함으로 인해 가지고 주님께 구할 때 그때에 응답받는 그 기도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14장 이 말씀을 읽고 봉독해드리고 마쳐야 되겠네요.
요한복음 14장 12절 13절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근데 15절에 가면 그 조건이 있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계명 지키는 자는 13절 14절에 응답을 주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복음 14장 6절 나를 통해서 천국 갈 수 있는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말씀 드릴 시간이 못 돼서 여기서 끝내는데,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비밀 골로새서 2장 2절이요 3절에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깨달아서 배우고 깨달아서 그 은혜 속에 들어가면은 골로새서 1장 27절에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 오셔서 그 그리스도께서 나의 지도자가 되어 주시는 마태복음 23장 10절에 그리스도의 지도로 우리가 일일이 주님께 지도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제사장도 돼야 되겠고, 또 일반 성도들은 백성도 돼야 되겠고, 그렇게 될 때에 온전한 여호와의 군대요 여호와의 제사장으로서의 소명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죄인의 기도는 주님은 받지 않으신다고 하셨고, 주님의 뜻대로 경건하여 행하는 자의 기도는 들으신다는 요한복음 9장 31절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경건 훈련을 하게 하시오매 내가 그 감당하지 못할진대 늘 써놓고 보고 다시 그 말씀을 붙들고 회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사. 응답받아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 다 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